한복고름 쉽고 예쁘게 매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쉽게 오래 기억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한복 고름 보시면 저고리에 붙어있는 한복 고름, 긴 고름과 짧은 고름으로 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요. 짧은 고름 있죠? 긴 고름도 보여요. 우리 어렸을 때 언니가 동생 업어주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. 긴 고름이 언니예요. 언니가 동생 업어준다 생각하고요. 긴 고름이 짧은 고름을 이렇게 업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보세요. 긴 고름이 짧은 고름을 이렇게 업어주십니다. 업어주면 동생은 떨어지지 않으려고 언니 어깨나 목을 잡겠죠? 자, 그것처럼 짧은 고름은 한번 긴 고름을 휘감아서 이렇게 사이를 통과해서 위로 올라옵니다. 쭉 빼주세요. 자, 짧은 고름이 위로 올라왔어요. 이렇게 묶어주시고 다시 내려보시면 이렇게 긴 고름이 또 있어요. 그러면 이번엔 긴 고름이 또 짧은 고름을 업어주긴 하는데 긴 고름이 리본 모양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리본 모양이 잡힐 수 있도록 접어준 후에 짧은 고름을 업어줍니다. 자, 업힌 짧은 고름은 떨어지지 않으려고 또 잡겠죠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나오면 고름 두 개를 겹쳐서 잘 잡고 리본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당겨서 리본의 모양을 잡아주는데 여기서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요. 그리고 리본 고름을 안쪽으로 살짝 돌려서 늘어뜨리면 되십니다. 보시면 단아한 모습의 한복 고름이 매어져 있죠. 자, 그리고 한복 입으셨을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. 한복 치마가 길어서 밟고 넘어지는 경우가 가끔 생기세요. 한복 입었을 때는 계단이라든지 걸어 다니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. 넘어지시면 크게 다치세요. 그리고 고름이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. 아이를 안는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행사에 많이 움직이신 분들께서는 고름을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으신데요. 이렇게 부토니에라고 옷핀처럼 생긴 액세서리가 있어요. 이거를 앞쪽에 보이도록 이렇게 꽂아주셔도 돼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한복 고름에 장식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혹시 고름이 풀릴까봐 겁이 나면 옷핀을 안쪽에 안 보이게 고정을 해주거든요. 자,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셔서 예쁘게 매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요. 완성입니다. 쉽게 두 번 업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